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칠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가나안 정복 전쟁을 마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실로에 있는 여호와의 회막문에서 제비 뽑기로 각 지파에게 가나안 땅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때 여호수아와 같은 지파에 속했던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는 은근히 기대를 가지고 여호수아에게 나아와 자신들이 제비 뽑아 얻은 땅이 좁다는 불평을 하였습니다. 이들은 자기들은 숫자도 많고 큰 지파인데 제비 뽑기를 한 번만 하게 했다고 불평합니다. 요셉 지파 사람들은 자기 지파의 인구가 많으니 더 넓은 땅을 달라고 여호수아에게 요구하였습니다. 그러자 여호수아는 그러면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의 땅 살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요셉 자손들은 그곳을 탈환하기까지 치러야 할 희생이 겁이 나서 그 땅 사람이 철병거로 무장하고 있다는 핑계를 대며 난색을 표했습니다. 그들은 전쟁하지 않고 손쉽게 거저 얻을 수 있는 땅을 바랬습니다. 그들의 안일한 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옛말에 호랑이는 무섭고 가죽은 탐난다는 말이 있는데 이들의 모습이 지금 그런 모습입니다. 요셉 지파인 그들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축복의 표본으로 세워질 정도로 하나님의 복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조상인 요셉의 공로만 믿고서 큰소리 칠 뿐 정작 중요한 요셉의 개척자적 신앙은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개척자가 되기를 바라십니다. 개척자는 모두가 닫혀져서 불가능하다고 낙심하는 문을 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개척자가 되어야 합니다. 미국 프로 운동선수들 중 프로농구 선수의 팔십 퍼센트, 미식축구 선수의 칠십 퍼센트, 프로야구 선수의 십칠 퍼센트가 흑인입니다. 하지만 불과 칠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미국 프로 운동선수 중에는 흑인 선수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두터운 인종차별의 벽이 무너지게 된 데에는 한 사람의 거룩한 희생과 지치지 않는 조용한 용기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재키 로빈슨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브루클린 다저스, 현재의 엘에이 다저스의 책임자였던 브랜치 리키는 자신이 눈여겨본 탁월한 재능의 흑인 선수 재키 로빈슨에게 거룩한 실험을 제안했습니다. 그것은 메이저리그에서 인종차별의 벽을 깨는 것이었습니다. 독실한 감리교 신자였던 리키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라는 책을 읽어주며 이렇게 다짐시켰습니다. 이제 자네가 그라운드로 나가면 군중이 매 게임마다 갖은 욕설과 야유를 퍼부을 것이고 물건들을 집어 던질지도 모르며 증오에 찬 고함과 눈길을 던질지도 모르네. 그러나 그 어떤 상황에서도 자네는 절대 감정적인 보복적 반응을 해서는 안 된다네. 자네는 자네 자신을 위해 야구를 하는 게 아니라 차별받는 흑인들 전체의 명예를 걸고 뛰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게. 젊은 로빈슨은 기도하면서 이 도전에 응했고 그는 평생 이 약속을 지켰습니다. 운명의 날인 천구백사십칠 년 사월 십오일부터 재키 로빈슨은 브루클린 다저스의 일루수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쉽지 않았습니다. 로빈슨은 관중들로부터 수없이 많은 욕설과 야유와 죽이겠다는 협박이 담긴 편지들을 받았고 심지어는 몇몇 동료들조차 그에게 곱지 않은 눈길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로빈슨은 약속대로 한 번도 감정을 드러내며 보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런 처지에 있으면서도 다른 선수들을 격려하고 칭찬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뉴욕 양키즈에는 전설적인 강타자 미키 맨틀이 있었습니다. 그가 얼마나 대단한 선수였던가 하면 훗날 명예의 전당에 오르는 강타자인 알 칼라인을 향해 한 꼬마 팬이 조롱하기를 아저씨는 미키 맨틀의 반만큼도 못해요 라고 말하자 칼라인이 이에 대답하기를 얘야, 세상에 미키 맨틀의 반만큼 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단다 라는 말을 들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미키 맨틀이 아직 신입이었을 때 재키 로빈슨은 그를 직접 찾아가 악수를 청하며 격려했습니다. 너는 정말 대단한 선수다. 반드시 대상할 것이다. 훗날 미키 맨틀은 그날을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때 정신이 멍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 그토록 심한 모욕과 야유와 욕설과 따돌림을 당하는 사람이 오클라호마에서 올라온 지 얼마 안 되는 시골 풋내기 백인 선수에게 그런 따뜻한 격려를 해줄 수가 있단 말입니까?
이렇게 자신과 흑인들을 위해 새로운 길을 개척하던 재키 로빈슨은 마침내 통산 타율 삼 할 일 푼 일 리, 도루 백구십칠 개, 그리고 여섯 번의 월드시리즈와 여섯 번의 올스타 게임을 뛰는 찬란한 기록을 남겼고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야구 명예의 전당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의 거룩한 희생으로 인해 수백 수천의 흑인 선수들이 미국 프로 스포츠계에 진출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흑인으로 미국 최고의 홈런왕이었던 행크 아론은 자신이 제일 존경하는 영웅으로 서슴지 않고 재키 로빈슨을 꼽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모든 흑인 선수들에게 영원히 꺼지지 않는 횃불을 남겨주었습니다. 그가 아니었다면 야구나 다른 프로 스포츠계에서 인종차별의 벽이 무너지는데 얼마나 더 시간이 걸렸을지 모릅니다. 내가 최고의 홈런 기록을 세우게 된 것도 바로 그의 거룩한 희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가 아니라 모든 흑인들의 긍지를 위한 사명감을 위해서 뛰었던 것입니다. 재키 로빈슨도 사람인 이상 협박이 얼마나 두렵고 떨렸으며 또한 모욕을 이겨내느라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하지만 그는 매 순간 죽음과 같은 고통을 이겨내는 용기의 실천을 통해 뒤따르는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흑인들의 길을 여는 선구자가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개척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자기가 속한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와서 한 몫을 더 달라고 했지만 이런 지하에 거절하며 스스로 개척하라고 합니다. 자기 친족들의 부탁이었지만 단호히 거절하고 개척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개척 없이 저절로 되는 것은 없습니다. 눈물과 희생의 피와 땀을 흘리는 개척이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개척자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자녀들이 개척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실 때에도 개척자로 부르셨습니다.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하시며 익숙하고 평안한 정든 고향 땅을 떠나 낯선 땅, 미지의 땅으로 아브라함을 이끄시며 개척자로 부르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삶을 개척하고 열매를 거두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은 선구자나 개척자를 존경하면서도 우리가 그 자리에 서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희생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만 할 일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부르신 자리에서 힘과 용기를 다해 개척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뚫어놓은 세길을 따라서 수많은 사람들이 열매를 거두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